네, 무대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우리 김태리 씨는 생활력이 부족한 엄마를 대신해 낮에는 아르바이트를 하고 주시겠어요? 아, 손인사. 네. 아, 예, 김태리가 나오네요, 이제. 예. 어떻게 귀여운 손하트도 가능하시겠습니까? 아, 예, 감사합니다. 오정세 씨입니다. 역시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어렸을 때부터 귀와 신을 오늘 웃음기 전혀 없이, 예, 우리 해상의 진중하고 학구적인 면을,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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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네. 아, 예. 좀 부끄럽습니다. 예, 경우 이홍세 역의 홍경 씨입니다. 네. 큰 사건들을 해결하고 특진 또 최연소 경찰청장이 되는 탄탄 배우님 단체 촬영합니다. 자, 역시 함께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악귀의 신 김태리, 악귀를 쫓는 오정세, 그리고 사건을 쫓는 홍경 씨까지. 예, 우리 김태리 배우님부터.
네, 어, 저는 대본을 처음 받았을 때 기억보다는 이제 작가님한테 말로 이제 설명을 들었을 때 그때가 기억이 나는데, 일단 너무 재밌었어요. 소재가 너무 신선하다고 느껴졌고, 어, 민속학을 다루니까 우리나라의 귀신들이 얼마나 많아요. 또 하나하나 또 사연들이 또 얼마나 많을 테고, 그거 그렇게만 생각해봐도 무궁무진한 에피소드들이 나올 것 같아서 이 소재를 또 가지고 어, 작가님이 또 청춘이라는 키워드를 녹여내신다고 하셨고, 그래서 과연 어떤 이야기가 나올까 되게 궁금하고 흥미로웠던 것 같아요.
읽으면서도 그랬고 촬영하면서도 그랬고 해상이란 인물로 봤을 때는 어, 악귀를 찾아가는 과정이 되게 안개 속을 걷는 느낌이었다가 안개가 싹 걷히면 어, 지나왔던 공간이라든지 소품이라든지 사건이 되게 섬뜩한 이야기의 서사로 만들어진 어떤 작품인 것 같아서 좀 신선하고 재미있게 촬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이제 어린 배우가 이렇게 저는 선배님들이 다 참여하신다고 말씀을 듣고 뒤늦게 합류를 했기 때문에 그런 선배님들이랑 또 어, 김은희 작가님 작품에 제가 또 언제 출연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laughs> 설레는 마음으로 대본을 받고 어, 또 정인강 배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참여하고 싶은 마음이 컸었던 것 같습니다.
되게 이야기가 빼곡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어, 그게 정말 구조적으로도 되게 완벽하게 십이 부를 또 그렇게 빼곡하게 채워진 이야기가 또 완결성 있게 나고, 어, 그런 점이 되게 배우로서, 어, 그런 대본을 받아봐서 너무, 어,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우리 오정세 배우님도 혹시 덧붙일?
예, 빼곡했습니다.
아, 예, 빼곡했다.
예, 그러니까 어떤 궁금증들이 있으면 이제
예.
배우들끼리도 그 숙제를 풀려고 노력을 하고 하다가 안 풀리면 작가님한테 에스오에스를 청하면은 그 서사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면 아, 요거를 우리가 못 찾았구나 해서 결국은 빼곡한 대본이었다.
아, 예.
예.
어, 장르물에 대한 부담보다는 아무래도 한 얼굴로 두 인물을 연기해야 된다는 점이 가장 어, 어려웠던 지점인 것 같고, 어, 해결책은 각각의 인물을 연기할 때마다 그 인물의 상황에만 좀 집중하려고 노력을 했었어요. 근데 그게 처음에는 되게 힘들었어요. 왜냐면 산영이 입장에서 악귀의 행동은 정말이지 이해가 안 되는 일이고, 악귀의 입장에서 산영의 행동도 마찬가지고, 또 산영이의 연기를 또 먼저 시작을 많이 했다 보니까 좀 산영이 쪽으로 많이 치우쳐진 상태에서 제 악귀를 대하면서 연기하기가 어, 모르겠어요. 배우로서 조금 어려운 지점이 있었는데, 근데 이제 한 인물에만 집중하자라는 생각을 했었고, 어, 그러다 보니까 조금 답이 좀 나왔었던 것 같아요. 어, 또 내면적으로는 이제 그런 어떤 질문들을 던졌는데, 산영이는 어, 이 아이의 원래의 모습이 어떤 인물일까? 원래 이, 왜냐하면 드라마가 시작하면 일 화에 바로 이제 귀신이 씌이거든요. 그래서 이 귀신이 씌이기 이전에 이 아이에는 원래는 어떤 인물이었을까? 어떤 욕망을, 어, 자신도 모르는 욕망을 내면에 가지고 있었을까? 그런 질문을 좀 스스로에게 많이 했던 것 같고, 또 악귀 같은 경우는 어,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그 우리나라 가장 어, 공감할 수, 하기 쉬운 이제 한이라는 어, 정서가 있잖아요. 예, 그 한에 좀 집중을 많이 했어요. 어, 무엇이 어, 가장 분노되고 가장 억울하고 그런 감정들을 이 씬에서는 어느 수치로 보여주면은, 어, 보여줘야 할지, 네, 그런 것들을 좀 집중을 하다 보니까 그 두 인물의 분리가 조금 어느 정도씩 이제 촬영이 흘러가면서 점점 더 잘 어, 되지 않았나, 그 마음에 좀 확신도 좀 서지 않았나, 네, 그랬습니다.
뭐 갑자기 조명이 꺼졌다거나, 어, 그런 것도 있잖아요. 예. 어, 예.
저희는 <laughs> 조금 다른 지점인데요. 그 이제 어두운 데서 많이 촬영을 하고 또 밤 촬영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니까 또 폐, 폐 공간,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사용하지 않는 그런 공간들에서 많이 하다 보니까 갑자기 발밑에 등장하는 벌레들.
어,
<laughs> 그리고 이제 촬영장이 막 초토화. 네, 무서워가지고 저기 정세 선배님이 벌레에 정말 약하면서 장난을 자꾸 쳐요.
어. 아.
<laughs> 벌레를 제일 무서워하면서, 아니요, 사람들한테, 네, 이렇게 등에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네, 너무 무섭잖아요.
벌레한테?
자꾸 그런 장난을 많이 쳤어요.
아, 예.
지금 마이크 좀 들려고?
저한테는 가장 세고 무섭고 강했던 귀신이 벌레 귀신, 다음이 이제 악귀.
아,
예, 대망의 악귀가 제일 끝에 있었던.
악귀. 아, 예.
예.
아, 좋습니다.
근데 저희도 아직 그 <laughs> 예, 본방을 봐야지 그 무서움의 수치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렇죠.
네, 책으로 봤을 때는 무서웠지만 또 영상으로 어떻게 더 무서워졌나요?
어, 그래, 우리 감독님께 들어봐야겠군요.
일단 십오 세 안에서 할 수 있는 최대치를 내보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고요.
어이구야. 조심스럽지만.
어, 너무 조심스럽네요. 어, 어,
그렇죠. 시청률은 정말 뭐 하늘이 주시는 일이라. 예.
저는 그럼 합쳐서 이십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예, 산뜻하게 출발 좋죠. 오정세 배우님 혹시 생각
전 안 조심스럽게 어, 십오 퍼센트 합쳐서 삼십 퍼센트 예.
합쳐서 삼십.
예, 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 예.
아, 그렇죠.
예.
우리 바람으로 다 얘기하는 거죠. 우리 홍경 배우님 어때요?
저도 똑같이.
어, 똑같이?
네.
어, 어, 그래요. 알았어요. 어, 우리 홍경 배우님도 십오, 십오, 삼십 정도 예상한다. 좋습니다.
일단 좀 미래에 대해서, 어, 대단히 구체적으로 생각하지 않으면서도, 어, 꿋꿋하게 좀 앞으로 나가는, 예, 걸어 나가는, 예, 그런 면이 좀 닮은 것 같고요. 하지만 제가 맡았던 여러 다른 캐릭터들이 전부 다 저보다는 다 강한 캐릭터였어요. 예, 산영이도, 어, 악귀에 씌이지만 않았으면은 정말 어중간한 일에는 그 흔들림이 없는 <laughs> 그런 굳건한 굳세어라, 예, 그런 인물이라는 점이 저랑 조금, 어, 다르지 않나. 저는 많이 흔들려가지고.
어, 예.
어, 위트도 없고 어, 사회성도 좀 떨어지고 어떤 매, 어, 일단 매력이 없는 친구였었는데 이 드라마가 끝나쯤 혹은 이 드라마 안에서는 염혜선이라는 인물이 좀 매력이 있으면 좋겠다.
어.
예, 원래 이 본체는 재미가 없고 매력이 없지만 이 극 안에서는 좀 매력 있는 인물로 구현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욕심이 있었고, 어, 그리고 대사 중에 저기는 억울하게 죽은 사람들이 있어서 제사를 지내줘야 돼요.
오. 네. 어.
그러니까 주변에서 좀 안 좋은 시선으로 보니까 제사를 지내기 싫으면 경건한 마음이라도 가지세요라는 말이 저한테 조금 뿌리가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사를 지내서 어떤 영혼이 위로받고 어떻게 될지는 모르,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런 생각을 갖고 그런 걸 기억하고 뭐 기리고 하는 마음 자체는 좀 가치 있는 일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있었었는데 이 작품을 하면서 그런 생각들이 좀 진해지고 깊어졌던 것 같아요.
저는 이홍세라는 역할을 맡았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경찰대에서 아주 우수한 성적을 갖고 또 서울청 강력범죄수사대에서 일을 하는 친구고, 제가 발견한 이 친구의 모습 중에 가장 눈에 띄었던 건 어, 특히 이십 대나 사회초년생들이 사회에 나오면 기존에 있던 매뉴얼이나 어떤 방식이랑 부딪히게 되잖아요. 그리고 때로는 그런 방식들 때문에 내가 갖고 있는 소신이나 나의 방법이 틀리게 보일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에 굽히지 않고 꿋꿋하게 자기가 생각한 것들을 해나가는 아이였어요. 그래서 그런 점들이 되게 좋았고 저랑 비슷한 면모도 있는 것 같았어요. 저는. 네. 네.
어, 그러셨군요. 맞나요? 네.
전 되게 좋았는데 어떻게.
어, 되게 좋았어.
네.
오정세 배우님.
저는 되게 많이 도움을 받은 것 같아요.
아, 도움을.
네.
음. 우리 홍경 배우님.
전 되게 많이 의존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아, 의존을. 아니, 팀 플레이가 정말 너무나 재밌을 거라고. 예. 우리 그래, 그래도 이렇게 호흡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주시면 어떨까요? 예, 우리 오정세 배우님께서 답변 주시겠어요?
호흡이라, 그는 제가 뭐 귀신을 보는 역할이어서 귀신을 어떻게 봐야 되지? 내가 믿는 것들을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믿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리고 악귀를 만났을 때는 어떻게 연기를 해야 되지? 머릿속으로는 되게 고민이 많았는데 만나고 이 친구가 연기를 하면은 그 고민이 없어지고 그냥 리액션만 하면 되는 편안함을 주는 배우였었어요. 네, 그래서 그런 쪽으로도 도움을 많이 받고, 어, 홍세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는 저도 열정이 많은 친구이긴 한데 하여튼 되게 새, 새 공기, 새로운 열정, 뭐 이렇게 불편하지 않은 신선한 열정들이 저는 좀 저한테 좀 더 묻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하는 배우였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두 배우에게 현장에서 많이 도움을 받으면서 촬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와, 네. 아, 네. 어,
꼭 한 문장이어야 되나요?
아, 여러 문장 하셔도 된다. 네.
네, 그 오컬트 장르는 사실 이제는 많이 익숙해졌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어, 한국적, 동양적 오컬트는 정말 새로운 부분이 있을 것 같고, 그게 이제 또 어, 오랜만에 어, 한국 드라마라는 장르로 이제 풀어지는데, 어, 저는 일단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그 이야기를 따라가면서 함께 미스터리를 풀어내고 함께 추리를 해나가면 어, 이 배우들이 연기하는 인물들과 함께 호흡하면서 어, 그렇게 하면 정말 재밌게 볼 수 있는 드라마가 나왔지 않을까 하고 생각합니다.
우리 드라마를 꼭 봐야 하는 이유.
보다 보시면 계속 스며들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러니까 인물들도 그렇고 서사도 그렇고 보다 보면 매력이 있는 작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네, 정말 안 볼 수가 없는, 빠져들지 않을 수 없는.
예, 예.
네, 더운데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어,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저는 이제야 긴장이 좀 풀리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나가볼 시간이니까 다들 조심해서 귀가는 아니시고 일을 하시겠죠, 더? 그렇죠?
네, 맞아요.
네. 그냥 재밌게 보시고 또 아쉬운 점이 있으면 이런 게 아쉬웠다라는 얘기를 나눠보는 것도 하나의 재밌는 것 같고, 재밌는 게 있으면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이야, 감사합니다.
그래서
야, 제작발표회 끝인사의 새로운 패러다임이에요. 우리 기자님들 눈을 eye to eye 마주보면서, 예, 솔직하게 보시고 부족한 점 얘기해줘요. 예, 따뜻하게 또, 아, 우리 홍경 배우님 이런 포인트가 있어요.
죄송합니다.
아, 너무 좋아요. 예. 자, 그리고 오정세 배우님 마지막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긴장이 다 풀린 것 같은데 저는 <laughs> 이제 긴장이 시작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예, 하여튼 저희 열심히 찍고 즐겁게 찍고 의미를 강요하지만, 아, 강요하려고 하진 않았지만 담으려고 노력했던 작품이어서 음, 재밌기도 하지만 의미 있는 작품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는데 그렇게 나, 작품이 나왔으면 좋겠고 그런 마음 좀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렇게 관심 가져주시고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태리 배우님.
네, 어, 모든 작품 언제나 최선을 다한다고 생각하지만 이 작품은 또, 어, 정말 최대한의 노력을 담아서, 예, 어, 진정성을 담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작품 같아요. 그리고 또 함께했던 스태프들, 어, 너무 고생 많았고, 음, 어떤 드라마가 나왔을지 저도 너무 기대가 많이 됩니다. 어, 열 시에 우리 다 같이 보고, 어, 어, 재밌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이제 여름 시작되는데, 어, 여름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러면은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요.